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오월 십팔일 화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엔에이치케이 보도에 따르면 십칠일 도쿄에서 사백십구 명, 카나가와 백구십구 명, 사이타마 백삼십오 명, 치바 백이십팔 명, 효고 백이십 명, 오사카 삼백팔십이 명, 홋카이도 삼백칠십이 명의 감염이 확인되는 등 총 삼천육백팔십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일본 내 감염이 확인된 사람은 육십팔만 팔천사백육십사 명이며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육십팔만 구천백육십칠 명이 감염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한편 효고에서 서른세 명, 오사카에서 스물세 명, 홋카이도에서 열 명, 니이가타와 도쿄에서 각각 일곱 명 등 총 백십육 명의 사망이 발생하였으며 누적 사망자는 일본 내 감염이 만 천육백사십 명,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만 천육백오십삼 명이 되었습니다. 이날 도쿄에서는 사백십구 명의 신규 감염이 확인되었습니다. 십 세 미만부터 백 세 이상의 남녀 사백십구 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으며 이 중 이백육십오 명은 감염 경로가 파악이 되지 않거나 조사 중이고 백오십사 명은 기존 감염자의 밀접 접촉자로 확인되었습니다. 연령대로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총 이백십일 명으로 전체의 약 오십 퍼센트, 육십 대 이상은 총 육십구 명으로 약 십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감염 경로로는 가정 내 감염이 칠십오 명으로 가장 많았으며 직장 내 감염이 스물여덟 명, 시설 내 감염이 스물네 명, 회식에서의 감염이 여덟 명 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한편 이날 사십 대부터 구십 대까지의 남녀 일곱 명이 사망하였으며 현재 중증 환자는 한 명 증가한 팔십오 명, 입원 환자는 한 명 감소한 이천사백삼십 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로써 도쿄의 누적 확진자 수는 십오만 이천육백오십팔 명, 누적 사망자 수는 천구백오십팔 명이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긴급사태 선언이 아홉 개 지자체로 확대되고 난 후에 첫 월요일, 긴급사태 선언이 발령된 히로시마 평화공원에서는 조용한 성화봉송이 진행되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아이오씨의 토마스 바흐 위원장도 방문할 예정이었던 히로시마의 성화봉송은 무관객으로 점화 세레머니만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히로시마에서는 백구십칠 명의 신규 감염자가 확인되었습니다.
ちょっと効果が弱いのかなっていう気はします。いや、やっぱりちょっとこう人の流れが減ってない。
学校の事務ですけど、手伝いに行くだけなんで、テレワークするような仕事ではない。
마찬가지로 선언 대상 지역인 오카야마현에서는 신규 감염자가 백팔 명으로 십이 일 연속 백 명을 넘었습니다. 한편 선언이 연장된 도쿄와 오사카의 감염자 수는 모두 지난주 같은 요일의 감염자 수를 밑돌았습니다.
皆さんのご協力ものおかげで、この緊急事態宣言の効果というのは出始めていると思います。ただ、やはりこの変異株は感染拡大力が非常に強いです。すでに国内にインド株入り込んでますから、あのその前提でやっぱり判断しなければならない。
요시무라 지사는 입국 검역 대책을 한층 더 강화해 줄 것을 호소하였습니다. 하지만 토치기에서는 그 입국 검역을 빠져나간 것으로 보이는 경우도 확인되었습니다.
変異株の感染事例がさんめい確認されましたので、ご報告いたします。入国時には、えー、新型コロナウイルスの検査を検疫で実施しておりますが、陰性でございました。
감염 경위를 살펴보면 네팔에서 귀국한 친족 여섯 명은 출국 전 검사에서 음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 일본 공항 검역에서도 음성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자택 대기 중 증상이 확인되어 검사를 한 결과 여섯 명 모두 양성이었으며 그중 세 명이 인도에서 유래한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있었습니다. 돌연 전 지역이 긴급사태 선언 지역에 포함된 홋카이도에서는
救急車の中で長時間待機をするということを避けようと。
입원 대기 스테이션의 운영이 시작되었습니다. 삿포로시에서 문제시되고 있는 것은 병원으로부터의 수용을 거절당해 이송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번 달 삼 일부터 일주일간은 도쿄 이십삼 구와 오사카시에 이어 백삼십오 건이나 확인되었습니다. 한편 하코다테에 위치한 병원 앞에는 긴 행렬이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는 백신 접종을 예약하기 위한 줄입니다. 접수 시작은 오후 두 시부터였지만 오전 여덟 시에도 줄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きゅうじゅうさいになるんですけど、私この年になってこんなに並ぶようなことがあるなんて思いも考えてませんでした。
직접 병원에서의 예약은 삼백 명에서 중단되었다고 합니다.
まあ、いちじかんまえくらいに来たらいいんじゃないかと思ったらね、さんびゃくにんの中のギリギリでした。 <laughs> にひゃくろくじゅうきゅうばん。
今予約して、え、いつ打てるんですか、いっかいめ。
はちがつのさんじゅういちにち火曜日、午後のさんじより。
もうそこしか空いてなかった。
ないらしいですね。えー
다음 소식입니다. 도쿄와 오사카에서는 대규모 접종센터에서의 백신 접종을 위해 예약이 시작되었습니다. 도쿄 접종장의 대상은 접종권을 소지한 이십삼 군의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입니다. 한 주마다 대상이 확대되어 최종적으로는 수도권 전체 고령자가 접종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 예약을 접수하는 것은 다음 주로 예정되어 있는 오만 명분이지만 시스템에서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접종권 번호로도 예약이 가능한 문제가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제하지 않는 번호로 예약해도 대상이 아닌 경우는 접종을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군마현 오타시에서는 다음 주부터 군마현 접종센터가 설치되기로 결정되어 직원들은 기예약자에게 전화 걸어 현에서 실시하는 접종으로의 변경 가능 여부를 문의하였습니다.
えっと、コロナワクチンの接種の予約の件でお電話させていただいたんですが。県の方のワクチンですと、ファイザーではなくモデルナのワクチンになりますので、それがご了承いただけるかということ。
스가 총리가 내건 칠월 말까지의 고령자 접종 완료라는 목표를 위해 분주한 지자체입니다.
せんよんひゃくきゅうじゅうの市町村でしがつ末までに高齢者の接種を、接種を終わる、そうした報告を受けました。
조사에서는 전국의 팔십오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천사백구십 곳의 지자체에서 칠월 말 완료가 전망된다고 회신했습니다. 이는 지난달 말 약 천 곳이었던 것이 단번에 늘어난 것입니다. 지난달 말 오오타시 시장에게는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전화는 총무성의 교부세 과장으로부터였습니다.
ちょっとびっくりしたっていうかね、国税が増えるんかなと。じゃあ頂きだなと思ったけど、まあそれはないよね。しちがつに全部終えてくれという、そういうお願いだったんですけどね。
이때까지 오오타시의 접종 완료 전망은 팔월 말 이후였습니다.
ないから打てようがないじゃないですかって言うと、じゃあ、あできるだけ早く手配するようにしますっていうふうに。ただ計画は出してくださいと。それでごがつのむいかかな、なんとか頑張ってやってきますっていう返事をしたんだと思います。
전국 각지의 자치단체가 총무성이나 후생노동성으로부터 이러한 전화를 받은 것입니다. 히로시마현의 한 지자체장은 벌써 칠십 퍼센트의 예약이 끝난 상태이다. 기한을 정할 거면 왜 예약을 받기 전에 통보하지 않았는가라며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또 다른 지자체에서는 앞으로 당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회신하면 칠월 말로 해달라고 몇 번이나 전화가 왔기 때문에 칠월 말이라고밖에 대답할 수가 없었다라는 목소리도 들렸습니다.
ワクチンをこういう日程であげますから、しちがつ末までに終わらせてくださいねっていうあのやり取りがあれば、誰も不思議に思わないわけですよ。電話終わった後、これはもうワクチン、オリンピック、もう解散、このラインに乗ったんかなっていうふうに瞬間思いましたよね。
하지만 총무성은 이를 지자체를 위한 지원활동의 일환이라는 입장입니다.
総務省からの要請でその前倒しをさせたといったようなことは、まあ、そもそもしておらないということで認識をしておるところでございます。非常に多くの、あの幹部職員含めてですね、総務省の職員がその連絡をして、その課題の聞き取りを丁寧に行ってきたと。交付税課長につきましても、その一人としてまあ連絡をしたと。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감염 후 중증화 여부를 좌우할 수 있는 유력한 후보 유전자를 발견했다고 연구진이 발표했습니다. 일본 의료기관 등이 참가한 코로나 제압 태스크포스에 따르면 중증화와의 관계가 확인된 것은 면역에 관련된 독투라고 불리는 유전자 영역에 있는 유전자 배열의 차이입니다. 이 배열의 차이가 있는 사람은 없는 사람에 비해 중증화 위험이 약 두 배였습니다. 일본인을 포함한 동아시아의 약 십 퍼센트가 가지고 있는 한편 미국과 유럽인의 대부분은 보유하지 않고 있어 중증화의 원인으로서는 아시아인 특유의 것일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태스크포스는 일본 내 육십오 세 미만 중증 환자 사백사십 명과 코로나 유행 전 수집한 이천삼백칠십칠 명의 유전자를 분석했습니다.
一つは、えーと、患者さんのトリアージにもしかしたら使えるかもしれません。例えば A タイプだった人は若いけれども、あなたは重症化するリスクがにばい高いですよという、もう一つはですね、創薬につながるんじゃないかなと僕らは考えていると思います。
또 일본인 환자의 혈액형과 중증화에 관련에 대해서도 조사한 결과 O형의 사람은 다른 혈액형에 비해 중증화 리스크가 약 영 점 팔 배로 낮은 한편 에이비형의 사람은 약 일 점 사 배 높다고 하였습니다. 카나이 교수팀은 이번에 판명된 유전자 배열의 차이가 중증화로 이어지는 자세한 메커니즘을 조사하는 것과 동시에 국내 코로나 환자의 증례를 한층 더 모아 중증화의 다른 원인 유전자의 특정이나 변이 바이러스의 영향 등도 조사할 방침입니다. 다음은 여론조사 소식입니다. 테레비 아사히의 보도스테이션이 주말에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백신 접종에 대해 당장 접종하겠다고 한 응답자가 지금까지 조사에서 가장 많은 오십일 퍼센트였습니다. 한편 접종의 진행 상태에 대해서는 팔십오 퍼센트의 응답자가 잘 되지 않고 있다고 답하였습니다. 한편 도쿄올림픽에 대해 예정대로 칠월 개최가 좋다는 응답은 십오 퍼센트에 그쳤으며 연기 또는 취소하는 편이 좋다는 응답은 팔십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개최하는 경우 관중의 형태에 대해서는 무관중이 과반을 넘은 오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스가 내각 지지율은 삼십오 점 육 퍼센트로 제자리 걸음을 보였으나 지지하지 않는 응답은 지난달보다 팔 점 오 퍼센트포인트 늘어나며 사십오 점 구 퍼센트로 지지하지 않는 비율은 정권 출범 이후 가장 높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신용카드 이용 정보를 바탕으로 소비의 동향을 조사한 결과 코로나십구 감염이 확대되기 전인 이 년 전 같은 시기와 비교해 오 퍼센트가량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데이터 분석업체인 나우캐스트와 신용카드 업체인 제이씨비는 카드의 이용 정보를 바탕으로 소비지수를 공표하고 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지난달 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의 지수는 코로나십구의 감염 확대 전인 이 년 전 같은 시기와 비교해 오 점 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내역을 보면 숙박이 마이너스 육십사 점 팔 퍼센트, 여행이 마이너스 육십사 점 사 퍼센트, 오락이 마이너스 삼십오 점 오 퍼센트, 외식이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한편 이른바 스고모리 수요 중 동영상 등의 컨텐츠 스트리밍이 칠십일 점 팔 퍼센트로 대폭 상승하였으며 온라인 쇼핑도 삼십삼 점 사 퍼센트 성장하였습니다. 조사회사는 긴급사태 선언의 대상 지역이 늘어난 영향도 있어 향후 숙박 여행 등의 소비가 더 줄어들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본은행이 발표한 지난달 기업 물가지수의 속보치는 이천십오 년의 평균을 백으로 한 지수 대비 백삼으로 지난해 같은 달을 삼 점 육 퍼센트 웃돌았습니다. 이 개월 연속 상승으로 이천십사 년 구월 이후 약 육 년 반 만에 최고 수준이 되었습니다. 이는 세계 각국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백신 접종이 진행되고 경기 회복 기대감으로부터 원유 가격이 오르며 석유, 석탄 제품이나 화학 제품의 가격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또 자동차의 생산도 늘고 있다는 점 등에서 수요가 높아지고 있는 비철금속이나 철강의 가격도 올랐습니다. 일본은행은 향후 전망에 대해 해외 수요가 견인하는 형태로 기업물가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인도 등에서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감염 확대로 유가 등의 동향은 계속 불확실성이 높다라며 물가의 계속적인 상승에 신중한 견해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